안녕하세요. 운이네부동산TV 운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경상북도 경주시 내남면 명계리에 나와 있습니다. 와, 산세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산으로 폭 둘러싸여져 있고요. 공기 맑고 물 맑고 정말 천하의 명당자리 같습니다. 와, 저렴한 토지와 집이 나와 있다길래 제가 막 달려왔습니다. 둘러보겠습니다. 저희 땅에서 바로 한 50m 떨어진 곳에 용운사 절이 있고요. 절터 바로 밑으로 쭉 내려오면 저희 토지와 주택이 있습니다. 자, 차량 진입은 저 밑에서 이렇게 좀 올라오시면 되고요. 한 50m만 올라오시면 바로 저희 토지와 주택이 나옵니다. 앞에 보이시는 두 개의 컨테이너 하우스는 임시적으로 둔 곳이기 때문에 향후에 치워드리기로 되어 있습니다. 컨테이너 치우고요. 향후에 잡풀 좀 제거하고 마당을 넓게 쓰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건축물은 거의 옛날 너무 오래된 건축물이라서 허물고 철거 후에 다시 신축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마당 앞에도 너무 잡풀들이 많아요. 풀들을 좀 제거하고요. 그만큼 관리가 안 된 상태입니다. 앞에 철조망 같은 거 보이시죠? 여기가 저희 땅까지의 경계선입니다. 경계선은 명확하게 펜스를 쳐놨고요. 풀들이 자라다 자라다 저보단 키가 더 크게 자랐습니다. 건축물은 거의 못 쓴다고 보셔야 됩니다. 신축하셔야 됩니다. 철거 꼭 들어가야 됩니다. 토지 정보입니다. 용도 지역 지목은 계획관리 지역으로 되어 있고요. 대지와 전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면적은 604제곱미터 183평으로 되어 있고요. 건물 연면적은 31.59제곱미터 약 9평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주용도는 단독주택으로 허가되어 있는 상태고요. 사용 승인일은 2004년 2월 14일입니다. 방향은 남서 방향으로 약간 기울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자, 위치 정보 한번 확인해 볼게요. 우리 집에서 차로 한 7분 거리 정도 가면 내남면 소재지, 한마디로 뭐 병원, 의원 모든 것이 다 있습니다. 차로 한 10분 거리에 고속도로 활천 IC까지 도착합니다. 교통도 상당히 편리합니다.
신경주 역사로 차로 15분 거리에 있고요. 경주시청은 차로 23분, 울산역까지도 차로 30분이면 갈 수 있는 위치에 있고요. 자, 파란선 따라서 외동읍 있지 않습니까? 외동읍에서 신경주역사까지 가는 국도입니다. 상당히 빨리 가죠. 자, 매매가 나갑니다. 오늘의 매매가는 7,800만원. 와, 7,800만원입니다. 여기는 완전히 촌이 아닙니다. 교통도 상당히 좋고요. 내남면 소재지까지 가시면 없는 것 없이 편의시설 다 즐길 수 있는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자, 매물이 궁금하시면 매물번호 44번 우측 상단 보시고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운이네부동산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